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페랑 유튜브 커뮤니티를 위해서 공지 드렸던 것처럼 Quickmade사의 최신 장비 QMPE unboxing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도 국내에서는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받았고 정말 이 테이프만 제거한 채로 아직 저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이 제품을 좀 보면서 마감이라든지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감이 날로 사실은 발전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박스를 좀 치우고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이 제품은 QMPE라고 부르는데 왜 그러냐면 MIP 패널과 pedestrian 패널 중간에 있는 에어버스 중간에 있는 부분하고 그리고 라디오 패널 등등 조금 필요한 부분을 좀 알짜배기로 모아둔 그런 패널이에요. 그래서 QMPE라고 명칭을 붙였다고 하고요. 보시다시피 왼쪽 상단에 라디오 패널이 있고요. 예, 이 뒤에 rotary encoder와 앞쪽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VHF, INT, cabin, 뭐죠 이거? Passenger announcement 아무튼 등등 있고, 우리 그 pushback 하기 전에 키는 시스템 1 그리고 PWS Predictive Wind Shear Auto로 바꾸는 키 있고, VH1, VH2, Standby Course select 하는 거 있고, 요거는 이제 패널 라이트, 그리고 이제 ECAM을 조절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 있고요. 굉장히 편리하겠죠, 체크할 때. 그리고 takeoff config 버튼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chrono start 버튼도 있고, 알람, ATC 메시지 사인, 그리고 뭐 auto land 사인 불 들어오는 것도 있고, master warning, 그리고 master caution 버튼 있고요. 그리고 landing gear 표시 있고, auto brake low, medium, max 있고, squawk code 넣을 수 있는 버튼 달려 있고, TARA 그리고 TA standby 그리고 ident까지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TCAS on, auto, standby로 할 수 있는 버튼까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WinWing이나 아니면 미니 FCU로 보통 FCU 패널은 가지고 계실 텐데 그 외적인 부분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근데 이 제품을 이제 영상으로 처음 접했을 때 Quickmade사가 올린 그때 이제 제가 이쪽에다 말한 거는 이왕이면은 뭐 APU 버튼이라든지 자주 쓰는 뭐 라이트 스위치라든지 seatbelt sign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뒤에 보이는 저 QMCP 패널처럼. 그랬더니 그거는 추후에 또 자기네들이 mini overhead panel, 뭐 가칭입니다. 예, mini overhead panel을 통해서 작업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제품은 지금 주어진 요런 버튼들로 만족을 하고 추후에 또 출시되는 mini overhead panel로 overhead panel에 있는 것들을 쓰면 된다라고 말을 하고요. 아직 저도 써보진 않았어요. 써봐서 얼마나 호환이 잘 되고 뭐 delay가 있는지 없는지 등은 모르겠지만 이제 곧 써볼 거예요. 하지만 가격대는 지금 정확하게 책정은 안 됐으나 한 2000 위안보다는 적을 거다라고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오늘 환율 해보면 한 37만원, 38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Quickmade사가 덧붙이기를 요새 이런 장비들 가격이 조금 낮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기네들도 높게 책정을 할 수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뒤에 보이는 이제 QMCP보다는 조금 저렴한 가격에 출시가 된 거죠. 그래서 요것만 있어도 사실상 여러분들이 에어버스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뭐 키보드나 마우스를 쓰지 않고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좀 많다라고 볼 수 있고, 비행에 참 필요한 것들만 딱 모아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그냥 이대로 쓰기는 좀 어려워요. 바닥에 놓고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이 모니터 거치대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뭐 얼마 안 해요. 그래서 QMCP도 모니터 거치대에 달려 있는데 이 제품도 여기에 달아서 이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요걸 한번 조립을 한 후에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뭐 장비를 이제 모니터 거치대 거치를 했고요. 뭐 드라이버는 지난번 업데이트 때 이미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지금 iniBuilds사의 A320 neo를 로딩을 했고, 그걸 제가 확인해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장비는 Fenix 지원하고요. 그 FlyByWire A320NX 지원하고 iniBuilds A320neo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전원을 넣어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켜고, 영롱하죠. 영롱해. 잘 들어옵니다. 아주 소프트웨어 하나만 설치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마감이 보잉 때보다도 훨씬 더 발전한 것 같아요. 훨씬 더 에어버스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각각의 기능들이 잘 되는지 보기 위해서 뭐 잘 작동하죠. 그죠? 주파수 바꾸는 것도 뭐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좀 더 왼쪽으로 가야겠네요. 그래서 주파수 뭐 그리고 끄고 키고 on off, 요 버튼으로 on off가 가능하고요. 요거는 이제 부기장 쪽이겠죠.
예, 부기장 쪽도 on off 되고, 그리고 call 1 VHF 예, 눌러서 볼륨 키우는 것도 다 되고요. Cabin도 다 되고, 보시다시피 뭐 PA 버튼 다 되고 PA 볼륨 knob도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neo부터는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A320NX는 요거랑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off하면 on off도 잘 되고, 그리고 패널 라이트, 그리고 뭐 4452 하고 스탠바이, 이 팔걸이 때문에 뭐가 안 보이죠? 예. TA, TRA, TA, standby, ident 키도 되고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체크해 볼 거는 뭐 VHF2 잘 되고, 그죠? VHF1 잘 되고, 그리고 이제 ECAM을 좀 볼까요? ECAM 뭐 엔진, bleed 또 제가 다 가렸죠? <laughs> 좀 더 가까이 이렇게 할게요. 네. Elec, Hydraulic, Fuel, APU, Door, Wheel, Flight Control, All, 그다음 Status Check, Recall, Clear 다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rrain radar on off 초록 색깔 불도 잘 들어오죠. 근데 이제 iniBuilds는 terrain radar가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그렇고, 그리고 뭐 이건 알람이 떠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고, chrono 잘 작동하고요. 예, 한 번으로 멈추고 auto brake medium. 근데 지금 아직 시동이 안 걸려서 medium 요거는 불만 들어왔다가 깜빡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거는 밤으로 해야 될 텐데 밤으로 좀 바꿔볼게요. 패널, 예, 전반적으로 어두워졌다가 패널 키면 불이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QMPE, 즉 그 MIP 패널하고 Pedestral 이 가운데 Main Instrument Panel과 요 가운데를 조금 접목시킨 요 가운데를, 그죠? 그런 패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비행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만 어떻게 보면 모아 모아 모아서 만들어 놓은 패널이고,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 라디오 기장, 부기장, 그리고 각종 볼륨 VHF 1, 2, 이 INT가 intercom이었나요? 그리고 cabin, CAB가 cabin인가? 그 PA 볼륨들, 그리고 이런 버튼들도 다 작동하고요. 정확히. 그리고 이 M, mechanic이 MECH가 그라운드랑 소통하는 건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부기장 쪽도 VHF 1, 2 조절 가능하고, 여기 weather radar 그리고 predictive wind shear 버튼 작동하고요. 요건 neo라서 이렇게 생겼지만 예, NX는 똑같죠. 여기랑 생긴 게. 그리고 light, ECAM, takeoff config 누르는 거 있고, 그리고 각종 ATC 메시지, auto land 메시지, 그 warning, 그리고 master warning, master caution 여기에 해당되죠. 그죠? 그리고 terrain radar, chrono, landing gear light, all green이 돼야겠죠. 근데 이건 왜 이렇게 나왔지? 아직 시동이 안 걸려서 그런가? 그리고 on, 그리고 auto brake, low, medium, max, 그리고 squawk. 요것만 있어도 사실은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옆에 그 미니 FCU가 있거든요. FCU 있고 이것만 있어도 사실상 저희는 이제 정면만 보고 비행을 해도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뭐 이제 스틱과 스로틀은 기본적으로 있다라는 가정하에, 물론 이런 것들은 스위치를 저희가 따로 매핑을 안 했지만 뭐 브라보 스로틀 가지신 분들은 이런 것들은 브라보 스로틀 매칭해서 쓰시면 정말 요런 view로도 어떻게 보면 비행이 가능하다. 그죠? 요걸 잠깐 끄자면 요런 view로도 충분히 장비만 보면서도 비행이 가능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 장비는 지금 한 40만원 밑으로 판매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Quickmade사, 제가 쓰고 있는 QMCP 그리고 QCDU를 만든 Quickmade사에서 만든 제품이고, 아시다시피 Quickmade사는 약간 가성비를 굉장히 강조하는 그러한 업체고, 인원이 많지는 않아서 막 생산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AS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아직 정식적인 출시 날짜나 이런 것들은 의논된 게 없는데 저한테 연락 오길 너의 구독자들한테 조금 할인 혜택을 주고 싶다 라고 말을 해서 지금 의논 중에 있으니까 그 소식은 제가 라이브나 뭐 커뮤니티 카페 등을 통해서 전달 드리기로 하고, 아무튼 신제품 나올 예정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마감은 굉장히 좋고, 뒤에는 USB-C 타입 그리고 뭐 컴퓨터로 연결되는 건 기본적인 USB로 연결이 되고 아주 뭐 마감이며 포장이며 깔끔히 왔습니다. 그리고 Fenix A320 NX 그리고 iniBuilds 버전 2, NEO 버전 2 호환되니까 참고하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제작자랑 직접 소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Quickmade사의 QMPE unboxing 및 첫 느낌이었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한번 손맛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